다음은 2019년 10월 16일자 KBS 공영노조의 성명서입니다. 제목은 기자를 성희롱한 유시민 방송에 쩔쩔매는 KBS. 세치 혀로 세상을 어지럽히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유시민이 자신의 유튜브 알릴레오에서 KBS 여성 기자에 대한 성희롱 발언이 담긴 내용을 방송에 파문이 일고 있다. 10월 15일 알릴레오에는 유시민, 아주경제신문 장용진 법조팀장, 그리고 개그맨 황현희가 출연했다. 정경심의 자산관리인으로 알려진 김경록 한투증권차장의 인터뷰로 촉발된 유시민의 KBS에 대한 외압 시비 등에 대해 해명 등을 위한 방송이었다. 이 프로그램에서 장용진 법조팀장은 이렇게 말했다. KBS A 여기자를 좋아하는 검사들이 많아서 술술술 수사정보를 흘렸다. 검사들이 또 다른 마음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다고 말한 뒤 A 기자를 좋아하는 검사들이 많아 많이들 흘렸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친밀한 관계가 있었다는 것이라고 말했다. 마치 KBS가 여기자가 남녀관계를 이용해서 검찰의 수사정보를 빼낸다는 것으로 들리는 아주 심각한 성희롱적이며 인격 모독적인 발언이다. 이런 방송이 생방송 중일 때 유시민은 아무런 제지를 하지 않고 듣고만 있었다. 실시간 댓글에 항의하는 글들이 올라오자 방송 말미에 장용진 기자는 사과했다. 방송이 끝난 뒤 이 부분을 삭제한 영상을 다시 올리고 사과문을 게시했다. 이 방송에서 유시민은 자신이 KBS의 외압을 행사해 KBS 양승동 사장이 취재팀 조사와 교체 등의 지시를 내렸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도 하지 않았다. 송재호 사회부장이 올린 KBS 사내 게시판 글을 집중적으로 비판했다. 이에 앞서 송재호 부장은 조국과 정경심을 일방적으로 보호하려고 자산관리인인 김경록 씨를 희생제물로 삼고 있다고 지적하고 시대정신을 내세워 유시민 씨가 파시즘적인 행보를 하고 있다고 비판했다. 송재호 부장은 민노총 산하 언론노조 KBS 위원장 출신이다. 유시민의 요설에 민주노총 출신 노조위원장도 발끈한 것이다. 방송 당시 KBS A 기자는 신상이 인터넷상에 노출돼 있었는데도 이런 성희롱 발언을 방송한 것은 KBS 기자 전체에 대한 테러라고 본다. 유시민은 알릴레오 방송을 중단하고 법의 심판을 받아라.
KBS 기자협회는 유시민의 KBS에 대한 위압이 나왔을 때 눈치만 보고 성명서 하나 내지 못하고 있다가 성희롱 사태가 터지자 성명서를 통해 당사자에게 어떤 상처가 되는지 고민해보기 바란다, 반성하기 바란다 등의 하나마나한 말을 했다. 도대체 누굴 위해 존재하는 기자협회인가? 당장 기자협회는 유시민을 고발하라. 또한 민노총사나 KBS 언론 노조도 성명서에서 공영방송의 취재 관행과 시스템에 대한 논쟁은 치열하게 진행되어야 하고 이에 대한 비판과 검증은 아프지만 귀담아 들어야 한다라고 적었다. 유시민 측의 성희롱에 대해 비판을 하면서도 마치 KBS의 취재 관행이 잘못됐으니까 유시민의 충고를 귀담아 들어야 한다는 소리로 들린다. 정말 기가 찰 뿐이다. 무엇 때문에 공영방송이 유시민에게 이렇게 굴종적인 자세를 보여야 하나. 기자들이 현장에서 밥을 굶어가며 치열하게 취재해서 특종을 갖고 왔는데 그것이 정권에 부담이 되는 내용이라는 이유로 이런저런 핑계로 억압하는 조직이라면 그것은 언론사가 아니라 정권의 홍보실일 뿐이다. 회사와 노동조합 그리고 협회까지 진영 논리에 빠져 직원들을 보호해주지 않는 조직이라면 누가 열심히 일하겠는가. 2019년 10월 16일 KBS 공영노동조합. 제18대 대통령에 당선된 박근혜 대통령은 51.6%인 1,500만 여 표로 대한민국의 최초 여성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부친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가지고 대한민국과 결혼했다고 하는 그는 오직 대한민국만을 바라보고 국정을 해오던 중 온갖 불의한 세력들에 의해 탄핵이라는 어처구니없는 불행한 사태를 맞아 지난 2017년 3월 31일 서울구치소에 수감되어 지금까지 옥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박근혜 대통령의 결백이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분노하고 있지만 정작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구치소 안에서 홀로 꿋꿋이 투쟁을 하며 3년, 30년, 300년을 구형하던 불의한 재판에 타협하지 않고 계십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존재가 정의와 자유를 사랑하는 정의로운 국민들의 희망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동안 구치소 생활 가운데 정신은 강할지라도 육신은 쇠약해져 계실 것입니다. 이에 여러 국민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엽서와 서신 보내기입니다. 지금까지 엽서 서신 보내기에 동참한 국민들은 약 15,000명 내외로 보여집니다.
이는 박근혜 대통령을 18대 대통령으로 선택해 주신 유권자 1,500만 명의 0.1%에 해당하는 아주 적은 수치입니다. 대통령께서 더욱 꿋꿋하게 버티시게 하는 힘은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 어린 서신입니다. 아직까지 동참하지 못하고 계시는 국민들께서 적어도 10% 정도인 150만 명은 엽서 서신 보내기에 꼭 참여하셔서 대통령을 다시 볼 수 있을 때까지 이 일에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매일같이 산더미처럼 배달되는 여러분들의 엽서 서신을 통해 대통령께서는 크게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참여하는 방법으로는 선구자 방송에서 발행한 엽서를 주문하여 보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선구자 방송 연락처 010-2507-4861에 문자로 여러분의 성함과 정확한 집주소와 엽서 수량을 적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엽서는 지금까지 1차 9장 1세트, 2차 9장 1세트, 3차 엽서 9장 1세트가 발행되어 있어서 주문 시에는 각 회차당 몇 세트인지를 표기해 주시고 엽서 대금은 세트당 10,000원을 농협 360-02-140392 예금주 황진무로 입금해 주시고 문자에 엽서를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서신이나 문구점에서 엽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서울구치소, 경기도 군포시 군포우체국 사서함 20호 수용자번호 503 박근혜 대통령 앞으로 보내시면 되십니다. 선구자 방송에서 발행한 엽서는 박근혜 대통령의 모습과 뜻깊은 사진으로 제작을 하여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박근혜 대통령께 더욱 감동이 전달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3차에 걸쳐 발행한 엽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고 꼭 엽서 서신 보내기 150만 명 10%에 동참하셔서 훗날 참 잘했다라는 긍지와 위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우리 모두 함께 손에 손을 잡고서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 때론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우리 국민들은 바란다. 부디 대통령님께서 강한 정신력으로 버티시고 건강을 유지하셔서 반드시 복귀하시고 형편없이 무너지고 부패하고 비리공화국이 되어버리고 빨갱이들로 점령되어버린 이 땅을 귀경하여 다시 씨를 뿌리고 옥토로 만들어 다음 통일한국을 일구어갈 나라로 만들어 주기를.
국민 여러분, 박근혜 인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믿음과 신뢰로 저를 지켜주셨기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님만큼 깨끗하여 믿을 만한 사람이 없기에.
이제는 박근혜가 국민 여러분의 행복이 곧 저의 행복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 박근혜는
이제 내려가야 한다.
국민 여러분을 위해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
내려가기 전에 대통령님께 이렇게 외쳐본다.
우리 국민 모두가 꿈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속에 뿌리 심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옥체를 보존하십시오! 보내드리는 엽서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대통령님의 결백이 밝혀질 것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더 꿋꿋이 버텨주시고 많은 국민들을 통해서 많은 엽서를 또 많은 편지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박근혜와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가 꿈꾸는 미래와 희망 있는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